안녕하세요, 산타클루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 시간 정도 투자를 해서 뭐 작게는 일 밀, 많게는 한 삼, 삼 일까지 벌 수 있는 콘텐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을 하다가 보면 곧 도적단 침입이 시작됩니다, 이런 메시지가 뜰 때가 있거든요. 그러면 한 시간 동안 요 도적단 습격이라는 파벌전을 하게, 하게 돼요. 한 시간 동안 그냥 깃발 뺏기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 보면은 이런 검은색 깃발이 있는데 이런 깃발들을 우리 파벌 쪽 깃발로 바꾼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포트 스트링에 있으니까 여기 있는 파벌 상태를 활성화를 해서 가면 되겠죠. 보통 파벌전이 시작이 되면 한 뭐 빠르면 한 일, 이 분, 뭐 늦어도 한 오 분 정도 지나면 이런 식으로 칼 표시가 뜨거든요. 이쪽으로 뛰어가시면 됩니다. 사실 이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하루에 한 한 번 정도 하면은 실버 부족함 없이 좀 게임을 플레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도 도적단을 하루에 한 번 정도 하려고 하는데 뭐 다르게 번 것도 있지만 지금 한 십일 밀 정도 모아놨습니다. 저도 아직 게임을 한 지 한 사 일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제가 지금 사 점 일 티어를 차고 왔습니다. 그 도적단을 진행하면 보통 레드 존을 많이 가게 되거든요. 그래서 레드 존 같은 경우에는 죽, 죽었을 때 아이템을 떨굽니다. 그리고 파벌전 할 때는 다른 파벌을 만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뭐 떨궈도 상관없는 정도의 아이템을 끼고 오는 걸 추천드려요. 벌써 저기 삼 번은 다 끝났네요. 이 지도에 보면 요 삼 번은 끝났죠. 지금 여기 지도에 보이는 요 하얀 원, 원 보이시죠? 이 원이 뭐냐면 현재 우리 팀이 이쪽으로 좀 많은 인원수가 이동을 하고 있다는 표시입니다. 그래서 저 원을 따라다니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포트 스트링이라서 하얀색이지 마트록이나 데포드나 다른 마을에 있으면 저 원이 또 다른 색깔이거든요. 그래서 자기 파벌에 저 원 색깔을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. 만약에 다른 파벌 색깔인데 갔다가 그냥 바로 죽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 부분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도적단 같은 경우에는 파티로 진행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따라다닐 수만 있다면 그냥 혼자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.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있는 요 도적단 우두머리를 때려 주시면 돼요.
지금 제가 플레이하는 시간은 좀 새벽 시간이라서 사람들이 많이는 없네요. 예, 이런 데 와서 어차피 같은 파벌이라서 이게 힐 같은 것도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파티가 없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진행하는 데는. 이렇게 우두머리를 한 대라도 때리면 나중에 포인트가 들어오게 돼요. 요 한 시간이 다 지난 후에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우두머리를 잡고 나면 요런 원 동그라미가 이렇게 돌거든요. 저 원이 다 돈 다음에 이렇게 우리 파벌 색깔 원이 또 한 바퀴 더 돌아요. 요때까지 말에서 내려서 기다리면 요 원이 끝까지 다 찼을 때 또 파벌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요렇게 백, 백팔 포인트 받았네요. 현재 저는 파벌 포인트가 오천삼백 점 정도 있거든요. 이거를 남은 시간 동안 진행을 한 다음에 얼마까지 모아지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제 이 보스를 잡고 나면은 여기는 이제 더 이상 점령할 깃발이 없잖아요. 그래서 다른 맵으로 갈 텐데 그 부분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보스를 잡고 나면 일단 말부터 소환해 놓고 다시 내-, 내린 다음에 기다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래야 빨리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파벌 포인트는 요 원이 찼, 찼을 때랑 이 시간이 다 됐을 때 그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음, 보시면은 이제 여기 맵은 다 됐기 때문에 또 무리들이 이동을 하거든요. 보통 지금 저는 파티가 없어서 그렇지 여기 보면은 똑같은 이름의 요 길드가 있거든요. 아마 이분들은 파티로 진행을 하겠죠. 그래서 뭐 인솔자가 어디로 가자 어디로 가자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. 그래서 똑같이 따라가면서 파벌 점수를 계속 계속 모으시면 돼요. 음, 바로 밑에 있는 데로 갈 줄 알았더니 좀 돌아가네요. 여기 보면 또 원이 움직이는 방향이 표시가 되죠. 이렇게 지도에. 음. 그리고 보통 지도에 이렇게 일, 이, 삼 그 깃발 번호는 있는데 저 순서대로 잡는 게 아니고 보통 뭐 인솔자가 짧은 동선 기준으로 보통 가더라고요. 이제는 한 육 분 정도 남았고 현재 여기까지 왔네요. <laughs> 보이시죠? 여기 땅 따먹기 하면서 이쪽으로 계속 온 다음에 현재 여기까지 왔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파벌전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완전 땅 따먹기죠. 지금 다른 파벌들도 열심히 땅 따먹기를 하고 있어요.
이제 이 분 정도 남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거의 한 오십 분 정도 파벌전을 했고 지금 삼만 팔천 점, 거의 삼만 삼천 점 정도 벌었거든요. 요게 이 시간이 다 지나면은 또 추가로 점수가 들어올 겁니다. 이제 오 초 남았네요. 이제 곧 점수가 들어올 겁니다. 사만 오천 점. <laughs> 오십 분 동안 해가지고 총 팔만 이천 점 정도 파벌 포인트를 모았거든요. 팔만 이천 점이면 스물네 개 정도 만들어지겠네요. 요 마운틴 하트를 스물네 개 사고, 숙련자의 문장을 스물네 개 사고, 음,
Noted. You, sir.
이렇게 망토를 스물네 개를 만들겠습니다. 제작 팔천육백 원 드네요. <laughs> 지금은 사 점 이 밀 정도 가치가 있네요. 다 만들고 나니까 칠 밀. <laughs> 어, 요렇게 스물네 개를 만들었고 대충 한 육 밀 정도? 근데 어차피 이게 뭐 제값은 다 못 받을 거고 뭐 최소한 못해도 한 삼 일 정도는 번 것 같아요. 한 가지 팁을 좀 더 드리자면, 이게 또 포스트 스트링에서는 요- 요거를 많이 만드니까 파는 사람이 많을 거거든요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다른 마을 갈 때 수수료가 얼마 안 하거든요. 뭐 마트로그 만 이천 원, 데포드는 육천삼백 원, 리머스트 육천삼백 원 요 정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망토를 만든 마을에서 파는 것보다 다른 마을 가서 팔면 좀 더 시세가 좋을 수도 있겠죠. 뭐 대량으로 팔 때는 저는 좀 여러 군데 마을에 좀 나눠서 팝니다. 한 열 개씩. 오늘 제가 알려드린 요 도적단 같은 경우에는 아이피가 칠백만 넘으면은 일 일차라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실버가 좀 없다 그러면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